복된 소식 아름다운 소리 에이엠 천오백구십 킬로헤르츠 시카고 기독교 방송입니다.
김정일 해설위원의 시사해설. 세상을 넓게 봅니다. 삶의 지평이 넓어집니다.
시사해설입니다. 어제 플로리다 파크랜드에서 벌어진 학교 내 총격 사건으로 열일곱 명이 사망했습니다. 범인은 열아홉 살 난 남자고 어, 사고 현장인 마조리 스톤맨 더글라스 High School, 이 학교에서 퇴학을 맞은 학생이었습니다. 그는 어제 에이알 십오 자동소총으로 무장을 했고 교내에 들어가서 학생, 교직원들에게 무차별 총격을 퍼부었습니다. 이런 사건은 이미 미국에서는 아주 익숙한 사건이 되어버렸습니다. 줄줄이 손을 든 학생들이 대피하는 장면, 또 그 무시무시한 에이알 십오 자동소총, 대형 탄창, 무수한 총알, 또 동기가 분명치 않은 살인, 대량 살상 행위, 십 대 범인, 이런 단어들이 이제 이미 익숙한 단어가 됐습니다. 이천십이 년도에 있었던 뉴타운 커네티컷의 샌디훅 Elementary School에서 스물여섯 명이 사망한 이래 지금 이백칠십삼 개의 학교에서의 총격 사건으로 사람이 죽었습니다. 금년도에만 학교 내 총격 사건이 열여덟 건이나 되는 것으로 집계가 되어 있습니다. 아, 그만큼 우리 삶의 주변이 이렇게 끔찍한 환경 속에 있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제 플로리다 파크랜드에서 벌어진 대형 총기 참사 사건, 그 사건의 개요는 어떤 것인지, 이 학교 총격 사건은 얼마나 지금 심각한 상태에 있는지 종합을 해보겠습니다. 어제 오후 두 시 사십 분경에 파크랜드에 있는 이 고등학교에 열아홉 살 난 니콜라스 크루즈가 자동소총으로 무장을 한 채 잠입을 했습니다. 잠시 후에 그는 클래스룸으로 가서 무차별 총격을 가했는데 교실 안에 또는 교실 밖에서 열일곱 명이 사망했고 이십 명 가까운 학생들이 부상을 입은 것으로 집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망자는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 범인으로 지목된 크루즈는 전에 이 학교 학생이었습니다. 그러나 퇴학을 맞은 문제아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는 범행 후에 수마일 떨어진 코럴 스프링스라는 곳까지 도주를 했습니다만은 경찰에 의해서 거기서 체포가 됐습니다.
범행 동기 아직 확실치가 않습니다. 크루즈가 이 학교에 다니는 한 여학생을 스토킹했다 하는 정도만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이 학교 재학생 시절부터 문제아로 알려져 있었고 주변의 증언에 따르면 그가 항상 총기를 소지하고 다녔습니다. 그리고 동물을 사살했다 하는 자랑을 하기도 하고 그래서 주변에서는 이제 일종의 기피 인물로 되어 있었는데 결국 학교에서 그를 퇴학을 시켰습니다. 그는 어제 에이알 십오 자동소총, 그리고 탄약, 또 대량 살상용 탄창, 가스 마스크, 스모크 수류탄 이런 것들을 소지하고 있었던 것으로 sheriff가 파악을 했습니다. Sheriff는 그의 최근 소셜미디어 내용을 점검했는데 매우 혼란스러운 내용이 있었다라고 발표를 했고 구체적인 사항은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 파크랜드는 플로리다의 포트 로더데일 suburb에 있는 아주 부유한 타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뭐 도시의 빈곤 범죄와도 거리가 먼 사건입니다. 이 학교 재학생이 한 삼천 명 정도 되는데 유명한 운동선수를 많이 배출한 명문고입니다. 바로 시카고 컵스의 first baseman인 앤토니 리조도 이 학교의 졸업생입니다. 이 미국의 무차별 대형 총격 사건, 특히 학교 교내 사건, 또 자동 소총 총기 문제, 아, 이것은 뭐 수십 년 동안 사회적으로 정치적으로 어, 많은 사람이 해결을 위해서 씨름을 했지만은 아직까지 해결이 안 된 이슈입니다. 아, 미국 근대사 중에 가장 치사율이 높은 열 건의 사건 중에 세 건이 불과 지난 오 개월 동안에 벌어졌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해결 노력을 오랫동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해결이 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 끔찍한 사건은 계속이 될 것이다. 바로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이 학교 내 사건만 해도 천구백구십구 년도 덴버에 있는 콜럼바인 하이 스쿨 사건 열두 명이 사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이 년도에 커네티컷에 있는 샌디 훅 하이 스쿨 스무 명이 사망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파클랜드 열일곱 명 사망입니다. 이천 년도 이후에, 그러니까 이십일 세기 들어서서 학교 내의 대형 총격 사건만 사십여 건입니다. 금년 들어서만 열여덟 건. 콜럼바인 하이 스쿨 참사 이후에 학교 내 총격 사건이 모두 합하면 이백칠십삼 건입니다. 그래서 사백삼십구 명이 부상을 입었고 백이십일 명이 사망했습니다. 보통 이제 대형 총격 사건, 매스 슈팅 하면은 한꺼번에 네 명 이상이 사망한 케이스를 얘기합니다. 이런 총기 참사가 계속 벌어지는 가운데 물론 이제 총기 규제 문제가 오랫동안 논쟁이 되어 왔었습니다. 정치적으로 이제 해결이 안 되고 있는데 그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총기 규제를 찬성하는 쪽과 반대하는 쪽이 한치의 양보도 없이 지금 대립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몇 가지 미국이 가진 이 총기 문제의 특징이 있는데, 우선 수정헌법 제이 조가 국민의 총기 권리 보유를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둘째, 미국의 길거리와 가정에 삼억 정이나 되는 총이 이미 깔려져 있습니다. 또 이런 논리가 있습니다. 악한의 손에 이미 총이 있으므로 선한 이의 손에도 총이 있어야 한다. 이런 논리가 매우 강하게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규제를 해봤자 선한 사람만 손해를 본다는 논리입니다. 정상적으로 총기를 구입하려면 이제 신원조회를 하자 하는 얘기인데, 그러나 악한들에게는 암시장에서 불과 몇십 달러만 주면은 그날로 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또 미성년자들의 문제도 있습니다. 부모의 총기를 훔쳐서 범행에 사용하는데 오십사 퍼센트의 총기 소유자가 열여덟 살 이하의 어린이와 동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무시무시한 에이알 십오 자동소총도 문제입니다. 미국의 대형 참사 사건마다 등장하는 인기 품목이 바로 이 총입니다. 오로라 사건, 라스베가스, 텍사스, 샌 버나디노 모두 이 총기가 사용이 됐습니다. 원래는 이 총이 천구백육십 년대 베트공의 에이케이 사십칠에 대항을 하기 위해서 만든 미군의 총입니다. 그리고 이제 열다섯 발 이상 들어가는 탄창도 규제하는 의견까지 있었습니다만은, 그러나 악한의 손에 이미 고성능 총들이 있기 때문에 선한 사람의 총에서 이것을 빼앗는 것은 온당치 않다 하는 반론이 강하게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하튼 지금으로서는 정치권에서 이 총기 규제를 해결할 가능성이 높지가 않아 보입니다. 어떤 의미냐? 계속해서 이런 참사는 이어질 것이다 하는 의미입니다. 어제 파클랜드 참사 이후에 보도된 여러 내용 중에 이런 것이 있습니다. 이 학교 일 학년 학생인 세라가 총기 난사가 벌어지는 동안에 교실에 숨어서 엄마에게 텍스트를 했습니다. 그 내용이 이런 겁니다. 엄마, 만일 내가 살아있지 않다고 해도 내가 엄마를 사랑했다는 것을 기억해 주기를 바래. 이런 눈물겨운 내용이었습니다. 시사해설 김정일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월 십오일 목요일 헤드라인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미국에서 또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해 최소한 열일곱 명이 숨졌습니다. 어제 오후 세 시가 다 돼갈 무렵 플로리다주의 한 고등학교에서 이 학교 퇴학생이 반자동 소총을 마구 난사해 다수의 희생자가 발생하는 참극이 벌어졌습니다. 플로리다주 남쪽 브로워드 카운티의 파클랜드에 있는 마조리 스톤맨 더글라스 고교에서 수업 종료 직전 십 대 한 명이 반자동 소총인 에이알 십오를 마구 난사했습니다. 경찰은 이 학교에 다니다가 교칙 위반으로 퇴학당한 니콜라스 크루즈를 총격 용의자로 체포했습니다. 어제 열일곱 명의 목숨을 앗아간 플로리다주 고등학교 총기 난사 사건의 용의자인 열아홉 살 니콜라스 크루즈가 사건을 벌이기 전 에스엔에스인 인스타그램에 권총으로 자신의 얼굴을 겨눈 사진을 올리거나 동물 살해 이야기를 포스팅하는 등 이상 징후를 보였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크루즈의 주변 사람들은 그가 친구들과 잘 어울리지 않는 외톨이였으며 여학생을 쫓아다니며 위협을 하는 등 폭력적 성향을 보이기도 했다고 전했습니다. 미국 내 학교 총격 사건으로는 세 번째로 많은 인명 피해를 낳은 이번 사건의 범행 동기를 놓고 경찰과 연방수사국 에프비아이가 공조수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공화당과 민주당 내 일부 의원들이 이민법 개정 합의안을 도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양당은 트럼프 대통령의 요구까지 일부 수용한 이민법 절충안을 도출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공화민주당의 온건파 상원들의 모임인 상식연합은 불법 체류 청년 백팔십만 명에게 시민권 취득 기회를 부여하고 향후 십 년 동안 멕시코 국경 장벽 건설 등 국경 안보 비용으로 이백오십억 달러를 책정하는 것 등을 골자로 하는 이민법 개정안에 잠정 합의했습니다. 또한 가족 초청 이민 대상은 축소하면서도 당초 트럼프 대통령이 요구했던 수준보다는 완화시켰습니다. 마이크 펜스 부통령이 북한과의 대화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펜스 부통령은 인터넷 매체 악시오스와의 인터뷰에서 북한이 핵을 포기할 때까지 대북 제재는 계속될 것이라면서도 만약 대화의 기회가 있다면 미국의 확고한 정책을 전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해 북한의 의중을 탐색하기 위한 대화의 가능성을 밝혔습니다. 브루스 라우너 주지사가 어제 삼백칠십육억 달러의 새 예산안을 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새 예산안은 균형 예산을 위해 교사 은퇴연금 삭감과 세금 인상, 부동산세 인상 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의 후보 시절 공약과 상이한 것입니다. 새 예산안은 수십억 달러에 달하는 주정부의 미지급 지출 자금을 포함하지 않고 있습니다.
시카고 경찰 코맨더 폴 바워를 살해한 용의자가 일 급 살인 등의 죄목으로 어제 기소됐습니다. 마흔네 살 소마리 르켓, 그는 이미 총기, 마약 등의 중범죄로 네 번이나 기소됐었습니다. 커맨더 바워의 영결식은 내일 그의 출석 성당에서 거행됩니다. 에반스톤에서 여든네 살 여인이 십 대 남자로부터 카자킹을 당했습니다. 용의자는 뒤에서 의도적으로 피해자의 차를 들이받고 운전자가 차에서 내린 틈을 타 차를 탈취해 도주하는 수법을 썼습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소식입니다. 미케엘라 시프린이 알파인 스키 여자 대회전에서 우승했습니다. 시프린은 어제 열린 평창올림픽 스키 여자 대회전에서 일, 이 차 시기 합계 이 분 이십 초 공이를 찍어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미국은 현재 금 다섯 개, 은 두 개, 동 한 개로 종합순위 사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켈레톤 괴물 윤성빈은 어제 열린 남자 스켈레톤 일, 이 차 시기 합계 일 분 사십 초 삼오를 기록해 전체 서른 명의 출전자 중 압도적인 일 위에 올랐습니다. 윤성빈은 오늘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남은 삼, 사 차 시기에서 금메달에 도전합니다. 스피드 스케이팅 남자 만 미터에서 이승훈이 자신의 최고 기록이자 한국 신기록을 갈아치웠지만 안타깝게 사 위에 머물렀습니다. 한국은 현재 금 한 개, 동 한 개로 종합순위 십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날씨입니다. 오늘은 흐린 가운데 곳곳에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고 대기 불안정으로 한때 약한 비가 지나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낮 최고 사십삼 도, 밤 최저 이십오 도. 내일은 오전에 구름 많겠지만 오후부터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 기온은 다시 대폭 떨어지겠습니다. 낮 최고 이십구 도, 밤 최저 십 도. 토요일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오후부터 일부 지역에는 눈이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낮 최고 삼십칠 도, 밤 최저 십구 도. 주일부터는 기온이 점차 오르기 시작해 다음 주부터 낮 기온이 평균 사십 도대에 머물면서 추위가 한층 누그러지겠습니다.